안녕하세요. 디제이 켄드릭스 전성원입니다. 제가 너무 감정이 요동쳐서 두서있고 조리 있게 말을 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감정적으로 좀 많이 위태로운 상황이라서 대본을 막 적거나 해서 지금 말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눈앞에 그냥 메모장으로 꼭 전달해야만 좋을 것 같은 이야기들만 단어로 이렇게 좀 나열해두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래서 아마 뭐 스크립트 같은 것도 없을 것 같고 지금 찍는 거 그냥 자동 자막 걸어가지고 그거를 스크립트로 올리게 될 것 같아요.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3년 6월 말을 끝으로 블루프린트 영업을 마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만 할 것 같아요. 제가 좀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습니다. 뭐 금전적인 거나 뭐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. 그리고 좀 사람한테 데인 게 사실 좀 커요. 그래서 좀 지금 제 상태가 심적으로 좀 감정적으로 있는 그대로 <laughs> 말씀을 드리면 진짜 죽임당한 기분이라고 저는 이게 정의가 내려지는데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런 마음 상태로 지낸 지도 사실 한 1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더 이상 견디기가 힘들어서 내린 결정입니다. 제가 뭐 많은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제 입장에서 폐업하게 된 뭐 이런 경위, 그 과정을 조금 얘기할 수 있는 만큼만 좀 짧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뭐 딱 블루프린트를 우선 2019년 12월에 창업했어요. 10년 정도 디제잉을 해서 모은 전 재산을 쏟아서 창업을 했었는데 오픈하고 한 달 뒤에 이제 2020년 1월쯤에 코로나 사태가 터져요. 그렇게 되면서 바로 좀 경영난이 찾아왔는데 그때 제가 차라리 좀 더 신중하게 폐업을 뭐 생각하거나 돌파구를 좀 찾았어야 됐는데 저도 뭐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심지어 그 뒤에 이제 클럽들이 집합금지 명령까지 내려지죠. 그때 그냥 문을 닫고 월세만 감당을 하거나 했으면 아마 조금 더 나았을 텐데 제가 제 능력으로 책임질 수 없는 영역까지 좀 책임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, 그때. 그래서 그냥 가게 업태를 변경해서라도 코로나 기간 때 계속 문을 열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빚을 내게 됐었어요. 좀 무리하게 빚을 내게 됐었고 아마 뭐 그렇게 하는 가게들이 당시 좀 많았죠. 근데 그 중에서도 뭔가 디제이들을 막 쓰면서까지 하는 가게는 많진 않았어요. 저희 말고 그렇게 몇 군데 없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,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없는 책임을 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이미 빚을 지기 시작했으니까. 그리고 나서 사실 클럽 업계가 되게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. 그래서 본보기식으로 적발되는 일도 사실 많았어요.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때는 전 국민이 그냥 욕할 대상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가 끝나지 않는 원흉을 계속 돌아가면서 찾았기 때문에 클럽 쪽에서 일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냥 제 입장을 막 설명하기도 힘들었어요. 무조건 나쁜 사람이었거든요. 그리고 당연히 그래서 본보기식으로 적발을 좀 많이 당했고 그때마다 또 수백만 원대 과징금을 졌어요. 거기다 뭐 소송비까지 생각하면 수천만 원이죠, 사실. 근데 그 수천만 원을 또 빚을 지게 되니까 정말 끝도 없이 빚이 불어나게 됐었죠. 그래서 진짜로 할 수 있는 일을 최대한 많이 해서 그런 빚을 갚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그때도 빚을 갚는 거를 신경 쓰는 게 아니라 계속 직원 수를 유지하고 이 가게를 계속 문을 열게 하는 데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좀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미 뭐 한 2021년부터는 제가 하루에 한 15시간씩 매일 일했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. 뭐 예를 들면 작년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보신 적 있을 수도 있는데 뭐 하마레 같은 힙합 프로그램 제작 같은 거에도 참여하면서 진짜 제가 하루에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던 것 같습니다. 쉬는 날 당연히 없었고요. 그렇게 코로나가 끝나기만 기다리고 있었죠. 근데 여기부터 말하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. 그 후에 좀 사람들한테 제가 좀 상처를 받게 됐어요. 뭐 이거는 그 사람들 잘못이라고 하기보다 제 잘못이 커요. 그러니까 제가 잘못 생각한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분들 있죠. 같이 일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뭐 빚을 내던 뭐 하루에 15시간씩 일을 하던 그게 상관할 바는 아니잖아요. 그냥 문이 열렸으면 일을 하는 건데, 그러니까 일이 주어졌으면. 그래서 이 코로나 끝날 때쯤 있죠. 작년부터 이 업계에 일자리가 많이 생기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페이를 조금이라도 당연히 더 많이 주는 곳으로 당연히 이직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생각들 할 수 있는데 저는 좀 현실 감각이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. 당연히 뭐 계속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많은 거를 그 같은 일하는 사람들한테 많이 맡겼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영업적인 측면이라든지 그런 업무 관계에 있어서 만들어야 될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을 다 맡기고, 왜냐하면 저는 이미 빚을 많이 졌기 때문에 이 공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을 했어야 됐거든요. 그 시간에. 그 시간에 돈을 벌어서 여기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믿고 맡겼었습니다. 근데 이제 당연히 이 업계에 활력이 돌면서 더 돈을 많이 줄 곳들도 생길 거고, 그러면서 이제 직원들이 많이 다 떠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제 입장에서는, 뭐 제 입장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3년 정도 영업했던 모든 업력이 사라져버린 상황이 됐습니다. 빚만 많이 남은 채로.
물론 그건 이제 제 잘못이 제일 커요. 뭐 관계나 이 사회에 대해서 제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잘못이 가장 큰 게 맞긴 한데, 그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다들 이 클럽 업계 종사자들은 사실 작년부터 업계가 이제 살아나는 기회가 시작될 거라서 기대감들이 엄청 컸었고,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. 그래서 고생한 것들에 대해서 좀 보상을 받을 수 있나 한 시점에 좀 혼자가 된 기분을 그때 느끼게 되니까 좀 허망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이태원 사태라든지 뭐 이런 또 안 좋은 사건들이 또 생기면서 더 이 업력도 없는 상태에서 더 힘든 경영난을 맞이하게도 되었고요. 그렇게 여러모로 힘들어지면서 지금 같은 결정을 좀 내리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일들이 있었죠. 그러니까 사람이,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가, 인간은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느끼면서 행복이나 만족감을 느끼고, 그러니까 성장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행복하다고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. 저는 사실 3년 반 정도, 4년 가까운 시간을 하루도 그 감정을 못 느꼈어요. 그러니까 단 하루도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항상 어제보다 힘든 오늘이었기 때문에 이 심적으로 많이 붕괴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힘들었고요. 지금 마지막에 가서는, 올해 들어서는 진짜로 삶을 이렇게 지탱하기가 진짜 힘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차라리 이게 좀 정리가 되고 나면 뭐 빚만 갚는 인생이라 해도 빚 갚고 내 가치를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면 제가 진짜로 좀 기쁠 것 같아요. 정말 몇 년 만에 느끼는 그런 어제보다 나은 오늘, 그게 저한테는 지금 많이 절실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정리하고 나면 저한테는 아주 큰 빚이 남게 됩니다. 억대의 빚이에요. 제가 말장난으로 뭐 1억대 가지고 억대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그 10억이 안 되는 게 억대죠. 1억 가지고 억대라고 하진 않죠. 1억이면 1억이죠. 근데 억대의 빚이 남아요. 그 가게 하면서 그 하던 일의 양도 많이 줄였고, 그래서 월수입이 많이 줄었어요. 제가 제 몸값을 올릴 만한 그런 기회들을 많이 거절하기도 했기 때문에 월수입이 지금은 예전보다 많이 줄은 상태라, 지금 상태로 저한테 남은 빚을 갚으려면은 제 30대가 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. 한 8년에서 10년 걸릴 수도 있는데, 지금 제가 하는 일이 BY랑 저스티스 형 백업 보는 거, 뭐 데자부 그룹 업무, 디제잉 레슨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거 해도 사실 직장인 분들만큼은 벌 거예요. 제 또래 직장인들만큼은 조금 더 벌 수도 있고. 근데 워낙 이제 갚아야 될 돈이 많으니까 이거 끝나고 나면, 정리 다 끝나고 나면 제 몸값을 올리고 제 월 고정 수입을 늘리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그냥 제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도 또 열심히 해야겠죠. 그리고 뭐 가게 지금 정리한 동안 제가 고정 수입을 낼 수가 없어서 사실 지금은 단기 알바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정말 자는 시간 최소한으로 줄이고 평일 새벽에는 지금 건물 청소, 뭐 화장실 청소 이런 거 알바하고 당근마켓 이런 데 있는 전단지 알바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몸 쓰는 일 잘 안 하다 하니까 진짜 고단하긴 하더라고요. 아니면 뭐 연습실 청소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새벽에 짬내서 할 수 있는 일들, 일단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뭔가 보람차기도 해요. 정말 열심히 안간힘을 다해서 삶을 지탱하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제 다시 좀 정리하면 블루프린트는 이제 6월 9일, 6월 17일, 6월 23일, 6월 24일 이렇게 4일 더 영업을 하고요. 6월 25일에 블루프린트에서 하는 마지막 SRS를 하고 문을 닫습니다. 딱 5일 정도 남았어요. 사실 지금 하루라도 빨리 문 닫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이미 뭐 약속했던 행사들, 그러니까 뭐 파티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마지막 책임감으로 이것까지는 책임을 지고 싶어서 6월까지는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날짜 5일 정도, 9일, 17일, 23, 24, 25 이 기간 동안 블루프린트에 뭐 추억이 있거나 정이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꼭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네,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추가로 좀 더 말씀드리면 가게가 좀 정리되고 난 7월, 8월부터는 어떠한 분야든 저라는 사람을 필요로 할 만한 그런 작은 일 건수들이 있으면 많이 찾아주세요. 제가 지금 그 새벽에 하는 뭐 계단 청소 이런 게 시급이 한 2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조금 안 될 때도 있고, 이것보다만 시급이 높아도 저는 만족하고 일하겠습니다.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는 디제잉이나 뭐 음악, 음반 제작 이런 일을 오랫동안 해온 사람인데 청소를 하니까 제가 잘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도 더 걸리고 오히려 민폐 끼치는 것 같은 기분 들 때도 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고는 있습니다.
그래서 뭐 이런 관련돼서 뭔가 맡기고 싶은 일이 있다면 편하게 찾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나를 위해서 사는 앞으로의 남은 시간이 저에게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두서없이 얘기했어요. 왜냐면 이거를 뭔가 이렇게 길게 적어서 하기에는 그런 마음이 들기가 힘들더라고요. 뭔가 정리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아직은. 제가 그냥 아직은 솔직히 힘든 감정이 훨씬 커가지고. 그래서 정말 그냥 생각나는 대로 주절주절 얘기했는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동안 정말 고마웠습니다. 앞으로 또 열심히 잘 살아보겠습니다.